사각 구조 해변 낚시 의자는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사 코너의 안정적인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바닷가에서나 캠핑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여름철 아웃도어 활동에 딱이에요. 설치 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현대적인 외관 덕분에 어떤 장소에서도 잘 어울리고 야외용 가구로서의 기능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의자 추천드립니다. 이 접이식 해변 의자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초경량이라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캠핑이나 바다에 가기 딱 좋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특히 백지지대가 있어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싱크 풋 방지 기능 덕분에 불안함 없이 쉴 수 있답니다. 파란색 프레임도 세련되고 눈에 띄어서 캠핑 분위기를 한층 살려줘요. 여름철 나들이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네이처하이크 경량 휴대용 알루미늄 합금 캠핑 문체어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접이식이라서 휴대가 간편하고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 야외에서 하이킹이나 낚시를 할 때 이 의자 하나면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등받이가 있어 허리가 편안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캠핑이나 비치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수납도 쉬워서 집에서도 공간 차지를 최소화해주니 캠핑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멋진 의자입니다.